연간 천만 명이 방문하는 국내 최대 관광지역 제주. 이곳에서 캠핑장을 운영 중인 제주도민 강창희 씨는 최근 영업 부진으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캠핑장을 해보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코로나 때는 엄청 매출도 줄고 지금 시작한 지가 한 십 년이 되다 보니까 노후화돼 가지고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복권기금이 지원한 융자 지원 사업으로 노후시설 보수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제주도 영세관광사업체 융자지원 사업은 경기 악화, 고금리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영세관광사업체의 재정 부담을 경감시키고 경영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이십이 년도부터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시설자금 및 경영안정자금을 저금리로 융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건비, 관리비 등의 운전 자금과 노후시설 보수 등의 시설 자금을 저금리로 융자 지원합니다. 매년 이천오백여 개 업체를 지원하고 있고 올해는 오백여 개 업체를 추가할 예정인데요. 제주를 찾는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제주 관광산업 성장의 발판이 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복권기금으로 저리 융자를 받아서 아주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